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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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빵 아님? 붕어빵이 실존할 줄이야. 야, 이 트럼블, 트럼블 잡았어요. 이제, 이제, 이제 배 없거든요, 이제. 자, 갑시다. 보트 꽉 찼으니까 갖다 팔고 옵시다. 좋아. 어, 이번 돈, 돈 좀 벌었어요. 그쵸? 팔고. Exotic 보너스도 있네. Full 보, full boat 보너스도 있고. 오, 야, 보트가 돈 벌기에 좋네. 그쵸? 돈 벌기에 좋아요. 퀘스트, 나 퀘스트 바꿔야 되나? 안 바꿔왔나? 퀘스트도 마을에서 받아야 돼요? 이런. 아! 자, new quest. 뭐야? <laughs> New, new quest. Red skitter를 잡으세요. Red skitter. 오케이. 갑니다. 야! 저건가? Red skitter가? 아, 얘네 별로 맛없어. 얘네, 얘네 저렴해. 저렴해, 맥도날드야. 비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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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것도 저렴한 거 아닌가? 삼천 얼마짜리 같은데. 아. 자, 다시. Red skitter, 저거 red skitter 아니니? 와, 저거 잡으려면 이거 다 걷어내야 돼, 호위병? 심한데? 어? 이게 skitter자. 맞네. 저게 red skitter네, 그러면. 그쵸? 뭐야, 아이씨. 아, 아, skitter 뭐예요? Red skitter님, 이거 좀 퀘스트 좀 깨게 일로 오세요. 아! 아, 이러면 큰 거 잡아야겠네. <laughs> 이거 찌, 찌 같은 것도 그러면은 보트에서 못 사나? 아, 살 수 있네. 붐! 간다. 여긴 아직 평화로운데. 오, 저거 뭐야? 부채 뭐야? 아, 이 밑에는 깜깜해서 보이질 않아. 아, 상어야, 하필. 아, 이런. 상어 한번 노려봐? 이만 팔천 원인데 상어 한번 노려볼까요?
상어 비싸죠? 상어 딱 봐도 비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상어 각 볼까? 아이씨. 가봐 가봐 비켜봐 비켜봐. 아, 이걸 먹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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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 잡았다. 아, 그만 먹어 그만 먹어. 오케이, 머리 좀 남았어요. 쳐주세요. 아, 이거, 아, 이게, 아니 뜯기면은, 아니 뜯기면 퀘스트를 안 쳐줘. 아, 아 그래도 삼천 원이네. 아, 아까운데? 싫을까 그냥? 아, 아 이미 버렸어. 아, 아, 왜 뜯어먹어? 아, 저 자식 저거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. 어디 사람이 낚시를 하는데 이걸 이걸 뜯어먹나 이걸, 어? 아, 왜 썼어 이거. 아, 생각 없이 했어. 다시 올리면서 좀, 좀 미끼 좀 큰 거 얻어야 되는데 누구 없, 없으신가요? 어, 있다. 오케이, 딱 걸렸죠. 상어, 상어 가봅시다. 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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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 맛있거든요. 저 갑니다. 좋아요. 아직 느낌이 좋아. 상어님. 좋아. 아, 아직 괜찮아. 상어다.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 딱 걸렸죠. 야, 이 오천 원 투자한 보람이 있구만 이거. 올라와, 올라와. 이거 얼마짜리야? 육만 사천, 육만 사천 달러. 오케이. 와, 이거, 야, 이거 상어만 다 실어 가야겠다 이거 보트에다가. Red squitter. 아, 좋아요. 잡는 법 알았으니까 잡는 법 알았습니다 이제. Red squitter. 아, 먹지마, 먹지마. 아, 경험치 쫙 찼어.
축하의 팡파레.
아유, 감사합니다. 천만 원 감사합니다, 불가사리님. 제가 저 육지 가면은 회 한 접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상어가 이게 맛있다는데, 상어 지느러미가. 야, 잠깐만, 근데 아까 한번 먹어봐. 아니, 나 미끼 얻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, 애들이. 다 어디 갔어? 오케이, 잡았죠? 보트 컨트롤, 보트 컨트롤, 보트 컨트롤. 좋아, 좋아. 자, 다시, <laughs> 다시 갑니다. 이 도, 손맛 좀 봤거든요. 자, 상어님 다시 한번 오세요. 상어 리젠 타임 있나 혹시? 야, 저건 뭐야? 이게 비쌀까? 상어가 비쌀까? 상어가 비싸겠지? <laughs> 상어가 비싸겠죠? 상어님, 이거 드실래요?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. 상어님, 상어님 안 계시나? 맛있는 거 가져왔는데. 이거 상어 거르나? 아, 상어 아니네. 아, 상어 리젠 중인가 지금? 이거 건집시다 이거. 아마 리젠 중인 것 같아. 이것도 뭐 비싸겠지, 그쵸? 저렴하진 않을 거예요. 이거 큰 거 이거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만 얼마? 만 사천 얼마? 만 사천이백 angelfish. 오케이. 어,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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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먹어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시 잡으면 되니깐요. 돈은 많아요. 돈, 돈은 많아요. 갑시다. 자, 앞에서 angelfish 불쌍하잖아요. 살려드렸습니다. 다음엔 없어. 다음엔 그런 거 없다. 잡히기만 해.
자, 상어가 슬슬 리젠이, 리젠이 됐길 바라면서, 아니다, 내가 팔아야 리젠 되나? 이 상어 녀석들. 자, 뭐 물렸어요. Angelfish 없나? 뭐 좀 걸려봐. 뭐 없나? 아, 얘 안 돼, 얘 안 돼. 아, 뭐 없나? 어, 아, 뭐 물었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새우다, 새우. 새우 괜찮아, 새우. 오케이, 새우. 새우 맞니? <laughs> 자, 정확히 착지시켜주고 아까처럼 방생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. 아, 레드, 레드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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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세요, 이거. 아, 이걸 못 보네. 눈이 없으신가? 넌 임마, 넌 그만 먹어. 안 돼. 아, 되나? 아, 됐는데. 아, 그냥 먹일걸. 아, 뭐예요? 멍청아. 몸땡하지만 겁나 커가지고 이거 돈도 안 나오는 거. 잡아봤자 쓸데도 없는 거. 다 비키세요, 진짜. 뭐예요? 아, 이거. 세라프. 한입 해. 한입 해. 한입 하고 딴 데 가. 세라프가 아니고 갖다 버릴 거였네. 드실 분. 드실 분. 아, 님 말고요. 님 말고요. 님 말고요. 아, 오케이. 얘, 얘는 괜찮아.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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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나 돈 만 이천 원? 투자한다. 투자합니다. 이번 주식 종목 정했습니다. <laughs> 한 방이지, 이거는. 상어가 아니어도 angelfish 아까 놔줬기 때문에 angelfish, angelfish 안 나오려나? 계세요? 계세요? 저 뭐야, 저 밑에 있는 거. 어, 뭐 걸렸는데? 저렴한 거 같아. 저렴한 거. 저렴한 거 걸렸어요. 아, 큰 거 잡아야 되는데, 큰 거. 혹시 자기 몸대가리가 좀 크신 분, 저거 밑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저거 한번 좀 물어봐도 될 것 같은데, 제 거. 좀 물어보세요. 맛있는 거예요.
없나? 아, 아, 이러면 좀 본전도 안 나오는데. 좀, 좀 비싼, 비싼 물고기님. 누구들 말고. 요거 뭐야, 요거? 이거 뭐야, 얘? 어, 얘 좀, 좀 신기하게 생겼다. 먹어봐. 얘 얼마지? 너 얼마니? 오, 아, 얘가 걔구나. 만천 원짜리. 오케이. 들어가 있어. 안 돼! <laughs> 진짜. 아, 왜 자꾸 던지는 거야, 거기다가. 비싼 건데. 아. 아, 다 드셨네. 맛있니? 어? 나도 한 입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너네가 다 먹으면. 오케이, 딱 걸렸어. 아, 없는데. 훅 없는데. 훅 없이 간다. 훅 없이 갑니다. 제발 하나 걸려라. 컨트롤로, 컨트롤로 하겠습니다. 컨트롤. 자, 자, 훅 없이 컨트롤. 저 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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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세요, 여기.
쥐은, 는, 만천 달러를 풀어주었다. 바이바이 만천 달러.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큰 그림 보는 거예요. <laughs> 더, 더 큰 그림 보는 겁니다. 음, 더, 더 올 거야. 기다려봐. 와, 기다려봐. 팔천 원짜리 있을 텐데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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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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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저기요. 아, 아까 제가 놔주신 분이죠? 일로 오세요. 아, 뭐야, 너! 아, 얘 뭐야? 아, 아, 먹지 마. 아, 먹어, 먹어, 먹어. 먹을 거면 먹어봐. 아! 아, 비켜, 비켜, 비켜. 다시 간다. 아! 오케이, 입구 다 걷어낼게요. 입구. 입구에서 지금 대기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 걷어내겠습니다. 자자자자. 만천원님. 아, 너 뭐야. 아, 이 퀸. 어. 퀸 이거 저렴하거든요. 어? 이것도 exotic 보너스 주네. 하지만 필요 없죠? 이천오백 원은 돈도 아니죠? 어.
어? 오케이. 근처에 있을 텐데. 저 초록색도 괜찮아. 저 초록색. 저 초록색도 은근히 비싸거든요? 예? 아, 이거 안 먹냐? 안 먹나? 이거 드실? 안 드실? 비싼 건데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 와봐. 아, <laughs> 오, 꺾으시네. 어어어. 저기요. 얘는 이거 안 먹나? 너무 큰가? 이거 먹기에는? 안 드시네. 그 만천 원짜리 행님. 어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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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안 되겠다. 이거, 이거 팔아야겠다. 아, 이거 안 먹었으면 팔려고 했는데 먹혀가지고 안 팔게요. 좀 짜증나네. 반값 났네. 넙. 오, 잡혔다. 이 자식 이거 팔천 원짜리거든요. 이거 개 비싼 거거든요. 딱 걸렸죠. 물지마. 이거 먹지마. 이거 먹지마. 비싼 거야. 오케이. <laughs> 주차 시켰고. 드세요, 드세요. 님 말고요. 작은 애들. 이런. 자, 이거 미끼. 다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다음 미끼. 이렇게 단계 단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자, 오천 원짜리네. 와, 이것도 비싸다. 팔까? 아니! 큰 그림. 아. 남자라면 다시. 이거 <laughs> 십만, 십만 달러 채워가지고 가야지. 어, 저기 물으세요. 오케이. 아, 근데 요 녀석 그렇게 비싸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한 오천 달러 하던가? 요 녀석이? 요 메기? 아, 육천오백 원. 어쩔 수 없지 뭐. 아, 야, 이거 <laughs> 이거, 이거 연습해야겠다. 어? 이거 연습해야겠어.
오천 달러인데 데리고 갈까? 아유, 데리고 갑시다. 이거 오천 달러인데 데리고 갈게요. 그냥. 예? 또 방생할 것 같아. 됐다, 됐다. 보트 풀. 갖다 팔고, 팔고 좀 재정비 합시다. 얘네 왜 따라오냐? 오! 돈 봐봐. <laughs> 돈, 돈 개 많이 벌었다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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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뭐 사지? 낚싯대 업그레이드 할까요? 낚싯대? 이거 한 번에 십팔만 원짜리 살까? 이거? 보니까 한 번 왔다 갔다 때마다 돈 좀 버는 것 같은데. 일로 와봐. 그렇지. 아주 순조롭거든요, 이거? 이거 상어, 상어 리젠 됐을 거예요, 아마. 시간이 됐을 거야. 이거 한번 다시 상어각 볼게요. 상어를 꼭 한 번씩 가져가줘야 돼. 그래야 이게 좀 <clears throat> 돈이 되니까. 계세요? 오늘 출근하셨나? 어, 상어님 출근하셨고? 아직 주무시나? 형님, 저 왔습니다. 형님. 형님, 어디 계세요? 안 오셨나? 요거라도 잡을까요? 요거, 요거, 요거. 요거 얼마였지? 팔천 원, 팔천 원? 일단 이거 건집시다, 이거. 아, 이러면 돈 별로 안 버는데. 이거 뭐 보너스로 승부 보는 거거든요, 이러면은. 상어가 아직 젠이 안 된 것 같으니까, 그러면은 그거는 쓰지 맙시다. 오, 야, 위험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또, 또 방생할 뻔했잖아, 이씨. 자, 자. 야, 아, 야, 한 턴에 한 번만 먹어. 저 자식 보소. 몸에 질풍 달렸나? 왜 두 번 먹어? 아, 한 번 먹. 사기꾼. 먹어. 어디 갔어? 아, 너 말고. <laughs> 아이씨. 요 앞에 이거 거슬리는데 이거 폭탄 한번 날려버릴까, 이거? 아이고, 아이고.
범! <laughs> 대량 학살. 다 죽여버리기. 먹어, 자식들아. 앞에 다 클리어 시켜버려. 야! 저 근데 미끼들이 다 어디 갔대? 안 보이냐? 저 있다. 아, 이거 잡아야 되는데 저거 퀘스트 깨려면. 오, 잡혔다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요 녀석으로 요 녀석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. 형님 안 오셨나? 뭐 있다, 뭐 있다. 뭐야, 뭐야 저거? 안돼, 안돼. 별로 안 비싼 것 같아. 이거 비싼 거 아닌가 얘? 아, 분홍색이었잖아. 이거 별로 안 비쌀 텐데. 아, 먹지 마시고. 아, 다시 다시 다시. 오, 오! 님! 무그샘, 오케이! 요 녀석, 요 녀석 드디어 잡았다. 요 녀석 만 천 원짜리. 올라와. 그치, 그치. 오, 주차 좋았고. 드시고. 다시. 아, no, no, no. 님 너무 저렴함. 님 저급 횟감 거의 홈플러스에서 파는 만원짜리 횟감. 뭐야? 아이. 안, 아, 얘도 저렴한데. 얘 오천 원이었나요? 오천 달러라, 오천 달러라. 야, 저렴아. 넌 먹으면 안 돼, 이런 거. 배탈 난다. 오케이, 다시. 먹지마, 먹지마, 먹지마! 너 뭐야, 또 먹어! 아, 돼지 녀석아. 안 되겠다. 로켓 써야겠다. 너무 앞에 걸려있네요. 로켓 써야겠네요. 로켓 쓸게요. 발사.
저것도 괜찮은데? 아, 아, 야. 아, 근데 밑에가 안 보이니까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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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안 돼. 밑에가 안 보여가지고 애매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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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, 쟤네. <laughs> 저 뭐야? 왜, 왜 편대를 이뤄서 있어, 저것들. 아, 저기 못 지나가는데? <laughs> 방패병인데요? 어떻게 지나가지? 아니, 되게 공격적인데, 얘네. 아, 아야, 씨. 어, 아, <laughs> 여기 앞에 있었어. 여기 앞에 있어. 오케이, 위치 알았다, 위치 알았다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 갑니다, 갑니다. 다시. 위치 알았어요. 자, 저 초록색도 괜찮은데. 야! 아! 아! 아, 살짝 아쉬운데요. 아, 로켓이 있었으면은 좋았을만. 올라오신다, 올라오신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신다. 이쪽, 이쪽 보세요. 일, 이 단님. 아, 너 뭐야? 아. 아, 얘 뭐야? 아, 먹지 마세요. 아. 아, 로켓 써야 되나, 이거? 아이씨. 야, 이거 왜 이채로 나려, 내려가지? 오메, 오메, 오메. 저거 왔다, 저거. 야, 이거 왜 찌로 안 변하고 얘로 내려왔지? 이거 좀 이상한데? 찌로 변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안 변했어. 어, 됐다, 됐다. 먹지 마세요. 엔젤피쉬 왔거든요? 엔젤피쉬님, 아까 저 기억하시죠? 제가 님 생명 한번 구해드렸는데. 좀 와보세요, 제가. 아, 야, 진짜, 너, 진짜 개짜증나네. 안 되겠다, 이거. 오천원짜리 써야 되나? 아, 뭔데요. 아. 이거 슬슬 상어님도 오신 것 같거든? 아, 갑시다, 이거. 가야겠다. 상어님도 오셨어. 아, 먹든가, 먹든가. 상어님 오셨어요. 오셨죠? 상어님!
상어님. 야, 얘라도 잡다 일단. 얘, 얘 비싸거든요. 얘 만 천 원짜리거든. 이거라도 잡아 일단. <laughs> 요 녀석 요거 효자야, 효자. 응, 효녀일 수도 있는데 효자야. 자, 주차. 절대 이제 방생 같은 거 안 하죠? 야! 먹어. 자, 오케이. 자, 다시 갑니다. 폭죽 발사! 좋아요, 아주 좋습니다. 순환고도. 고도? 초록색! 쟤도 괜찮아. 쟤 비싸. 쟤 비싼 물고기인데. 안돼, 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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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일진들. 먹어라! 그렇지! 요 녀석도 비싸요. 팔천 달러거든요. 몸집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나간 녀석들. 자, 잡아주시고. 뭐야? 먹어. 그렇지. 야, 이거 먹어. 그렇지.